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자녀를 위한 행복나무연구소 임혜수입니다. 네, 오늘은요, 아이들의 문제 행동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우리 문제 행동에 대해서 엄마들이 가장 쉽게 하는 방법들이 훈육법인데요. 그 훈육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바로 긍정의 훈육법입니다. 긍정의 훈육법은 왜 배우냐면요, 아이를 야단치거나 훈육하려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요, 엄마가 어떻게 제대로 훈육 방법에 대해서 알고 훈육을 아이에게 하는지에 따라서 아이의 태도나 결과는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아이들에게는 문제가 굉장히 많죠. 예를 들면 고자질하는 아이, 형제자매와 싸우는 아이, 정리정돈 안 하는 아이, 분리불안이 있는 아이, 욕을 하는 아이, 이렇게 아이들은 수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문제들을 엄마가 어떻게 훈육하냐에 따라서 아이가 그 행동을 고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나빠질 수도 있죠. 어떨 때는 엄마가 야단치고 혼내니까 무서워서 일시적으로 그 행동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네, 나중에 자기가 힘이 생기면 그 행동이 다시 더 강한 행동으로 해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가장 쉬운 방법으로 아이를 혼내서 그 행동을 없애는 것은요, 네, 훈육법 중에서는 좋지 않은 훈육법입니다. 저하고 함께 우리 문제행동에 대해서 하나 알아보고요. 그 행동을 어떻게 부모가 긍정적으로 훈육해야 되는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공격적인 아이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 공격적인 성향이 있으면 어린이집, 유치원을 보낼 때 엄마들이 가장 많이 걱정을 하는데요. 저런 공격적인 행동이 습관이 될까 봐 걱정이 되고, 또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까 봐 걱정이 되고, 또 저 아이의 저런 공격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선생님이나 다른 사람에게 나쁜 아이로 오해받을까 봐, 이런 여러 가지로 우리가 공격적인 행동을 이제 부모님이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이들이 왜 공격적인 행동을 할까요? 네, 아이들은요, 예를 들면 동생이 나를 막 괴롭혀요. 네, 근데 그거를 말로 논리정연하게 말을 하기가 아직은 어려워요. 특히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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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너무 화가 나고, 그래서 화가 나서 너가 그 행동을 멈추지 않으면 내가 너를 때릴지도 몰라, 이렇게 말하기가 정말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주먹으로, 몸으로, 물건으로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죠. 근데 아이들이 의사표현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물건을 던지거나 친구를 때리거나 아니면 친구를 밀거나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이기 때문에 아이한테 그런 행동을 고치는 방법들, 그리고 긍정적으로 아이에게 훈육하는 방법들을 부모가 먼저 알아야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공격적인 아이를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요, 엄마가 이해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가 왜 공격적인 행동을 할까? 네, 그냥 이유 없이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아이는 없거든요. 뭔가가 답답하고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거나 속상한 일이 있으니까 그거를 표출하는 거죠. 네, 그래서 아이들이 표현하는 분노에 대해서요, 가끔은 엄마들이 더 심하게 분노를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아이들이 너무 놀라죠. 왜 그러냐면 아이는 동생을 때렸어요. 그러면 어떤 어머니는 너 동생 때리면 돼, 안 돼? 너도 한번 맞아볼래? 너 형이 돼서 왜 동생을 때려? 엄마가 동생 때리지 말라 했잖아 하면서 너도 맞아봐 하면서 그 형을 때린다든지, 이건 약간 보복이죠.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려고? 아이를 통제하려고 하는 거예요. 너 한 번만 더 동생 때려봐. 그때는 엄마가 아빠한테 일러줘서 너 정말 혼나게 만들 거야. 이거는 아이를 훈육하는 것이 아니라요, 부정적으로 아이를 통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요, 아이들이 배우게 돼요. 아, 힘이 세면 저렇게 하는 거구나. 저렇게 더 힘센 거로 해서 나를 꼼짝 못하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그거를 습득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부모가 더 크게 분노와 협박을 하는 거는요, 아이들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입니다. 자, 우리 생활 속에서 긍정의 훈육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면요. 아이가 화가 났잖아요. 먼저 그 화를 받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인이가 굉장히 화가 났구나. 이렇게 하면서 화가 난 상황을 받아주는 거죠. 너를 화나게 한 사람에 대해서 너가 행동이나 말로 한번 엄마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겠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은 아, 몸보다 행동보다 어떻게 되겠죠? 네, 아, 내가 화가 났을 때는 우선 말로 표현하는 거를 배우는 거예요. 네, 행동으로 때리는 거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밀치는 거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동생이 내 장난감을 막 자기가 하겠다고 어지럽혀서 내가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요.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거를 아직 서툴지만 점점 익숙하게 익히게 되는 거죠. 네, 이런 방법도 있고요. 또 두 번째는요, 때때로 아이들은요, 흥분했을 때 자신이 느끼는 분노에 대해서 설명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왜 그러면 어른들도 이게 어렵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 연습이 잘 된 사람은요, 자기의 감정이 화가 나거나 기쁘거나 슬프거나 이런 감정들을 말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화가 났을 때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면 남들이 보면 어떻게 보이냐면 저 아이는 공격적인 아이, 저 아이는 뭐든지 화를 내고 몸으로 때리는 아이, 이렇게 오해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흥분했을 때 자신이 느끼는 분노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부모님이 알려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이가 정말 화를 냈을 때 너가 왜 화가 났는지 엄마가 궁금한데 지금 좀 설명해 줄 수 있겠어? 말해 줄 수 있겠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때 그거는요 하면서 이렇게 줄줄줄 말하는 아이는 거의 없습니다. 뭐 어떻게 해요? 우리 조금 생각해보고 너가 엄마한테 설명해 줄 수 있을 때 그때 엄마한테 설명해 주면 어떨까? 엄마가 좀 기다려 줄까? 이렇게 해서 시간을 아이에게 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생각할 시간을 가지게 되고 그때 자기가 왜 화가 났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말하지는 못하지만 되돌이켜 보면서 아, 내가 이래서 화가 났지. 동생이 내가 소중히 여기는 장난감을 망가뜨려서 내가 너무 화가 난 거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그걸 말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되는 거죠. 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우리 형제자매나 아니면 친구끼리 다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한 아이가 공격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형이 그럴 수도 있고요. 동생이 그럴 수도 있어요. 이때 엄마가 정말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네, 어느 한 사람이 편을 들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은요, 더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자녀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는요, 부모가 항상 공평한 입장이 되어야 되지, 어떤 판단을 하는 사람으로서 너가 잘했고 네가 잘못했네 어쨌네 이렇게 하면은요, 누군가는 억울하게 되겠죠. 그러면 엄마 없을 때 때리게 되거나 엄마 없을 때 이제 더 싸우게 된다든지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요. 네, 아이들이 둘이 서로 다퉜을 때는요, 엄마가 개입해서 판결해 주기보다는요, 두 아이가 어떻게 하면 스스로 잘 풀 수 있는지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아이에게 주는 것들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가끔은요, 네, 엄마가 없이 두 아이가 해결할 수 있도록, 네, 엄마가 자리를 잠깐 피해주는 것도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겠죠. 네, 그리고 공격적인 행동에서 엄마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뭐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힐까 봐 그게 가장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거칠게 행동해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혔다면 그가 화난 이유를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그렇게 하는 거는 나쁘다는 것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부모님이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 단호하게만 얘기하면 되는데요. 엄마들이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앞에 뭐를 하죠? 화를 내면서 단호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가 같이 같은 행동으로 엄마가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뭐만 기억하냐면 앞에 것만 기억합니다. 엄마는 나만 미워해. 엄마 나한테만 화를 내. 엄마는 나만 싫어해. 엄마는 나만 야단쳐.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화내지 않고요. 엄마가 차분한 목소리로 단호하게, 너가 아무리 화가 났지만 다른 사람을 상처나게 하거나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는 거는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이야. 절대 하면 안 돼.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하면서요. 가끔 어떤 어머니는요. 너 며칠 전에도 엄마가 동생 때리지 말라고 했는데 그때도 또 그랬지. 지금 몇 번째야. 이렇게 과거의 일까지 줄줄이 이야기한다면요. 아이는요. 지금 행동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거나 반성하거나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엄마는 어제 얘기 또 하고 저번에 야단 쳐놓고 또 야단치고 분명히 저번 거는 저번에 야단 맞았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또 야단을 치면 어떨까요? 아이는 2중, 3중으로 야단을 맞게 되고 거기다가 엄마가 화까지 내면서 얘기를 하니까 내가 잘못했다는 반성하는 마음보다는요. 엄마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동생 편만 든다는 서운한 마음이 들 것입니다. 네, 우리 공격적인 아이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아이를 키우다 보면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책에서 배운 대로 되지 않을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요, 아이를 키울 때 아이가 어떤 행동이 있을 때요, 그 행동이 앞으로 잘 고쳐지도록, 네, 엄마가 잘 배워서 엄마의 행동에 따라서 아이가 그 공격적인 행동을 고쳐나갈 수도 있고요. 그 공격적인 행동이 지금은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학교에 가서 더 공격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엄마라면 현명하게 잘 생각해서 긍정의 훈육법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제가 긍정의 훈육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거, 어떻게 하라고 했죠? 누구 편도 들지 마라. 또 아이가 말하는 법을 어떻게 하라고 했죠? 네, 화났을 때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아이한테 연습시켜 주는 것들. 그 다음에 형제 둘이 싸웠을 때는 어느 한 편을 절대 들지 말라는 이야기도 했고요. 또 아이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했을 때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단호하게 이야기하라고 했습니다. 대신 뭐라고요? 앞에 화내지 말고 단호하게 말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일상생활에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아이들의 이런 문제 행동들이 점점 줄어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